안녕. 책 읽다가 너무 좋은 구절이 있어서 읽어주려고 멈췄어요. 시크릿 실천법이라는 책 269페이지인데요. 여기 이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. 내가 쓴 줄 알았어, 나는. <laughs> 읽어드릴게요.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한다. 나는 함께 있는 사람들을 좋아한다. 또 내 삶의 영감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남들에게 영감을 주는 일이 좋다. 지금 사랑하는 일을 하지 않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하시다 보면 결국은 이 상황 속에 가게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저도 그랬거든요. 저는 불법 노동자로 정말 그 쓰리디 업종 닦고 쓸고 치우고 밀고 청소하고 따고 <laughs> 정리하고 패킹하고 싸고 이런 것만 계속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책 읽고 여러분한테 나누면서 되게 행복해하고 있잖아요. 지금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고 있어도 자유롭게 살아갈 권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글을 한번 저랑 같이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나는 사랑하는 일을 하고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한다. 나는 함께 있는 사람들을 좋아한다. 또 내 삶의 영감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남들에게 영감을 주는 일이 좋다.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한다. 나는 함께 있는 사람들을 좋아한다. 또 내 삶의 영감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남들에게 영감을 주는 일이 좋다. 네, 그렇게 살 거예요. 사랑하는 일을 하고 하는 일을 너무너무 사랑하면서 좋아하는 사람들과 만나고 삶의 영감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면서 살 거예요. 그 일이 뭔지, 어떻게 하면 그 일을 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생각해 보세요. 결국은 그렇게 살게 될 거예요. <laughs> 당신의 미래를 위해, 고로쇠 수액 한 잔. <laughs> 지금 제가 마시고 있는 게 수액이라서. 이거 다 마시면 이루어지는 거예요. 저랑 짠해요. 짠! 이거 다 마시면 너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거야. 짠! 맛있다. <laughs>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사랑해요. <laughs> 안녕. 유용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요. 바이바이.